오늘이 8월 27일 토요일. 오늘도 생미끼 낚시 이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포인트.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또 있는 <laughs> 그대로 쏨뱅이는 엄청 나오는데 오늘 조금 저조합니다. 저조해. 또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저 귀족고기 붉바리 쭉 보십시오. 볼락이 좀 보이고, 우럭이 보이고, 광어, 민어, 우리 요거는 뭐냐, 우럭, 이렇게 오늘 나왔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자, 생미끼 낚시, 붉바리 귀족고기 이렇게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실 때는 항시 오늘 바다낚시 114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